안녕하세요, 망토차입니다. 오늘은 김팀과 타락천사와 라운딩 약속이 있는 날인데요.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친구들 모르게 제가 자주 찾는 연습장에 가서 딱 한 박스만 연습을 하고 실제 그린 위에 서볼까 합니다. 아무래도 몸을 풀고 경기에 임하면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겠어요? 자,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유성 CC 내 골프 연습장이에요. 네, 가는 길이 너무나 예쁘죠. 여기를 뭐 일주일에 두세 번씩 다니는데 계절이 바뀔 때마다 모습이 변하더라고요. 지금 벚꽃이 조금 지기는 했는데 봄인데 약간 가을 느낌도 나는 것 같고. 와, 사람들이 진짜 많죠? 정말 부지런하신 분들이 많아요. 다 연세도 많고 그나저나 주차할 데가 없네요. 물고 맛있어요. 아싸, 오비. 오비. <laughs> 글쎄, 타락천사를 만났습니다. 그도 나와 같이 연습장에서 한 박스를 치고 경기에 임하려고 왔다가 둘이 만난 거죠. 재밌네요. 이런 경쟁의식. 오늘 라운딩은 계룡대 CC거든요. 아무래도 계룡산을 지나쳐서 가야겠죠? 여기는 계룡대 100호 첫 번째 홀 티샷 플레이스입니다. 이제 우리 차례가 와서 가야 돼요.
저는 두 번에 성공했습니다. 첫 번째 홀. 두 번째 홀에서도 two on을 했어요. <laughs> 자, 버디 찬스. 천사님도 넣을 수 있을지. 아우, 계룡대는 진짜 그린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세 번째 홀인데 top ball 나가지고 공이 숲으로 들어갔어요. 공 찾으러 가야 돼요. 이런 젠장. 홀 세 번째에서는 완전히 죽을 쓴다랄까. <laughs> 지금 뒷땅만 두 번 나서 간신히 on을 시켰는데 세 점을 잃고 가는 것 같아요. 너무 열받아. 아직 꽃이 있어요. 예쁜 계룡대CC 풍경이 너무 멋있습니다. 저기는 우리 D팀.
그 6번 요리는
일단은 우리 부천 사람들,
아이씨, 매우 안 좋네.
선생님,
이거 얼마예요, 거기가? 200?
여기가 몇 번째 홀이지? 아, 홀 다섯 번째 홀인데 top ball 나서 요 밑에 있네요. 저까지 쳐야 되는데. 그래서 5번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아, 여섯 번째 홀인데 이거 계속 top ball 나가지고
뭐 고지형도 하고 저기 박인비는 저기 125개 갖고선 홀인원하는 그 챌린지 있잖아.
어, 챌린지? 아, 맞아, 맞아. 하대.
3명 했는데 아직 한 명도 성공 못했어.
맥주 먹은 뒤로
역시 오른쪽을 봤었어야 돼.
계속 못 치고 있어요. 이런 계속 1등이었는데. 우리 김팀 보기 3입니다. 오, good shot.
아니, 9시 방향이니까 오른쪽에 더 있죠.
자, 봐. 자, 드로우로 또 쳐, 씨. 한번 해봐. 자, 얼마나 말리나 보자, 이제.
125. 아, 이 풍경 멋진 계룡대CC 125짜리 타락천사님.
안 돌아!
뭐, 아무것도 없어.
야!
더블.
<laughs> 뭐 더블이야. 안 논다는 얘기잖아.
아, 벚꽃이 여기는 지금 한창이네요, 지금.
들어갔다!
아, 사람이 나오네.
<laughs>
오케이, 준 거야?
그게 다 줘. 그게 다 파요.
와, 벚꽃잎 봐.
아이고, 돈다.
야, 보고
망토차. 누가 쳐, 100야드.
내 거.
145요.
나이스!
나이스.
오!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삐삐삐삐 거리면서 들어갔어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